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저 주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주말 시간 금요일부터 해서 굉장히 뜨겁게 지금 리플이 폭발하고 있고요. 그 외 비트라든지 비트 삼십 케이 돌파했죠. 이더 상하이 업그레이드 이후로 지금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굉장히 핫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리플 역시 우리 엑스알피 일 달러 돌파 신호가 나오면서 그 시그널을 찾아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거고, 앞으로 그러면 진행이 어떻게 더 진행이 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 쭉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영상 공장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차트 살짝 좀 보시면 일단은 상승 캔들 한번 만들어 놓고 안착하고 다시 한번 폭등 나오고 눌림목 주고 살짝 여기서 다져졌죠. 추가적으로 하락을 나타낼 수도 있었죠. 왜냐하면 에스이씨 소송 자체가 delay가 되면서 실망물이 많이 컸거든요. 그래서 실은 리테일 쪽, 우리나라 업비트나 빗썸 쪽의 리테일, 개인들 자금들이 실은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견조하게 견디고 있으면서 오히려 고개를 쳐들고 있잖아요. 이것은 누구라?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고래 형님들이 제대로 지금 받치고 있다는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는 지금 고개를 쳐들고 있기 때문에 상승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죠. 자, 이것은요, 추가적인 상승을 뚫고 안착하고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주는 거고요. 자, 여기서 저는 조금 한번 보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지금 보이시는 이 파랑색 이 화살표를 좀 보고 싶은데, 이것을 저는 공장장의 황금 화살표 공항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공항화 신호가 나오잖아요. 이 파랑색. 자, 그래서 이런 공항화가 나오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 빨강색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렇게 급등 랠리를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약 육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폭등이 나온 거거든요. 자, 이거는 리플의 얘기인데, 자, 여러분들 잘 아시고 있는 앱토스입니다. 앱토스도 역시 보이시나요? 이 파랑색 뭐 공장장의 황금화살표 공항화가 떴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나요? 거래량이 폭발을 한 다음에 바로 폭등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의 폭등이 나와버린다는 거죠. 이게 백이십 퍼센트짜리예요. 이게 백이십 퍼센트짜리. 자, 공항화가 뜨자마자 바로 백이십 퍼센트짜리의 폭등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당시에 뭐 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일월 구일날 월요일날 이렇게 앱토스를 바로 드리는 거예요. 이유도 얘기했고요. 뭐 여러 가지 썰을 했지만 중요한 건 이 공항화가 떴다는 거예요. 앱토스 오천 원 이렇게 드렸고요. 실제 일월 구일날 앱토스 이만 오천 원에 일월 삼십날 바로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신호 나오자마자 바로 드려서 육백오십만 원 타점 잡아놨고요. 삼백칠십팔 퍼센트 이천사백만 원. 그동안 손실 본 걸 다 메꿔버렸다는 거죠. 앱토스를 가지고요. 자, 또 하나 볼까요? 자, 가스 역시 파랑색의 공항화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폭등이 나오면서 여기서 이만큼. 이게 개인별로 차이는 나지만 한 이십오 퍼센트의 자리가 바로 나온 거거든요. 순식간에요. 자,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삼월 십사일 날 화요일 날 그대로 이 타점 나왔을 때, 예, 브이아이피 가스 드렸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정확하게 삼 일 정도 뒤에 삼월 십칠일 금요일 날 매도 신호 드리면서 천이백만 원 매수하셔가지고요. 이십이 퍼센트 이백칠십만 원 수익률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 외에도 자, 이월 십삼일 날 스택스도 또 똑같이 공화가 나오면서 이렇게 드렸지 않습니까? 자, 천삼백오십 원의 정리 삼월 이일 날. 그러면서 이분은 좀 올라가 볼까요? 사천육백을 매수하셔가지고요. 이백사십육 퍼센트 일억 천삼백을 만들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황금 화살표 신호가 나오자마자 편안하게 무료로 안내받길 원하신다. 이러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오픈합니다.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자, 일 번 또는 공장장이로 보내주시면 바로 이 황금 화살표 타점 나오자마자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안내드리니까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예, 또 뭐 고민하고 계신 분들 계실까봐 예, 큰 선물 여러분들께 또 공장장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금 엑스알피 가격 자체가 굉장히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왜냐면 지금 계속 짓누르고 있었던 영 점 오 달러 자체를 지금 상승이 나오면서 일 달러 마크가 곧 나온다는 거예요. 근본적인 이유는 당연히 리플 대 에스이씨의 소송이 결과가 점점점 다가오면서 고래들의 매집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당연히 최근 엑스알피 자체가 승리를 한다는 긍정적인 얘기가 돌면서 일단 일 달러 레벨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갈 것 같아요. 자, 결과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월 달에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일단은 일 달러는 먼저 들어갈 것 같고, 결과가 나오기 직전에 몇 달러? 지금 삼 달러 얘기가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하는 구간이냐면 여기 보시면 차근차근 뭐 하는 구간? 매집하는 구간이에요. 이게 매집하는 구간. 이 밑으로는 떨어지면 너무 thank you인 거죠. Thank you. 하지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것 같은 확률은 거의 없기 때문에 결국 이 반등이 나오면서 뚫고 안착하고 날아갈 수 있는 것은 에스이씨와의 소송 전에 지금 신호가 나와버렸다는 거예요. 여기 신호, 여기 좀 확대해 볼까요? 지금 이 자리가 이 육십일선 자리인데 이 자리가 반등을 나오면서 여기에 눌러서 내려갈 거라고 판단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도 둥그런 원을 만들어내면서 지금 고개를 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돌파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추가적으로 안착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는 신호가 나왔다는 거죠. 왜? 여기가 얼마나 실망스럽습니까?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지루했기 때문에 내려가야 되는 게 맞았거든요. 그런데 정확하게 보시면 이게 들고 일어났잖아요. 이렇게 들고 일어나 버렸죠. 고개를, 고개를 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다 그러면 이제는 마무리가 다 되었다. 그리고 거래량도 지금 다 거의 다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여기서 빨간색 불기둥만 나온다 그러면 바로 폭등 랠리가 나와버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 여러분들께 이제는 일 달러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는 강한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벚꽃이 아직 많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시원하고 따뜻하게 또 스벅 한 잔씩 하시라고 스벅 브이아이피 쿠폰 드릴 거고요. 모든 음료 선택 가능하고요. 모든 사이즈, 즉 벤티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또 무료로 바로 선물로 드릴 거니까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개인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입니다. 거기에 감사 또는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벅 커피 쿠폰 무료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자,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